어, 저희가 이제 오늘 저희 제삼 차 총회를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식순의 제일 먼저 순서는 항상 이사장님께서 와서 나와서 인사를 해주시죠. 이사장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조지아 어, 한인부동산협회 자랑스러운 어, GAKARA 어, 이사장의 김수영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어, 좀 고리타분하고 뭐 식순에 맞게 이사장 인사드리는 것보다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어서 제가 한 이 분만 쓸게요. 이 분 괜찮은가요? 일 분에 끝낼 수도 있어요. 어, 네. 여러분들 지금 이십 년 동안 우리가 항상 이제, 이제 지금 여기 residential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앞으로 어, 새 집 보여주러 가실 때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다 attention 해주세요. 새 집 보러 가실 때 builder들이 앞으로 자기네들 preferred lender, preferred closing attorney 쓰라고 강요하지 못합니다. 어, 우리가 그 조지아 real estate 어, license rule에 의하면 어, OCGA 어, 오백이십일 다시 오칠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우리 real estate agent는 lending document, closing document 통역 안 되고 설명도 하시면 안 돼요. 그게 이천팔 년도 그 SAFE Act라고 해갖고 mortgage industry에서 먼저 나온 법인데, 연방법인데 그게 조지아 어, license law에도 영향을 끼쳐서 원래부터 존재했었던 법인데 한 번도 이거를 우리가 bring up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어, 그거를 지금 우리가 어, 이사들, 우리 이사진에서 어, 최수진 씨, 티모 씨, 어, 저하고 이렇게 해서 각 builder들한테 이거를 notice를 주고 자각을 시키고 우리한테 더 이상 우리 license law를 위반하는 일을 하지 않게 하도록 다 notice를 주고 미팅을 하고 해갖고 현재 어, 프로비던스 그룹하고 메리티지 홈하고 맥켄리 홈은 이미 다 어, officially 다 그 register가 됐고요. 이제 지금 프로세스 하는 데도 있어요. 맥켄리 홈은 정식으로 됐고 그리고 이제 프로비던스도 지난주 며칠 전에 미팅 끝났고 어, 이제 우리 preferred vendor, 우리 협회를 위해서 오랫동안 일해주신 브리지웨이 렌딩 파트너도 오셨고 프라임 홈론 오셨고 그리고 이제 클레어 림 어, 변호사님 이렇게 해서 어, 우리 preferred 어, vendor들을 정식으로 officially 그 사람들 vendor list에 등록을 하고 있고 이제 테일러 모리슨 같은 경우도 이제 만날 거고 builder들의 자세가 이제 그게 대세라, 대세라면 여기에 어, leave behind 하고 싶지 않아서, 뒤처지고 싶지 않아서 소문을 내서 앞으로 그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집을 보여주러 가실 때 우리는 불법을 저지를 수 없다. License law를 불법을 저지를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미국 사람들 하는 사람들 이거 우리한테 강요하지 말라. 똑같은 베네핏, 똑같은 인센티브 달라고 주장하실 수 있다는 거. 그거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이사장 그 인사를 대, 대신 하려고 하는데 이게 협회의 힘이에요. 이십 년 넘도록 우리가 정말 가슴에 맺혀 있었던 정말 억울한 이런 일들이거든요. 그거를 지금 우리가 협회가 백오십 명이 넘고 이십 년이 넘도록 해마다 가면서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이런 파워가 생겼고, 이건 이십 년 동안 묵었던데 오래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이었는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사진에서 이거를 어, 해결해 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해결해 나갈 거니까 집 보시고 만약에 그런 문제가 있으시면 이사진들한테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그거를 저희가 공식적으로 공문을 보내든지 해서 어, 그렇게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 어, 인사 너무 길게 하면 이제 오늘 행사가 많으니까 이도, 이, 이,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회장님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 어, 회장 샤론 황입니다. 어, 방금 우리 이사장님께서 좋은 정보 여러분하고 쉐어하셨는데요. 어, 어, 우리 이사장님 이하 어, 여러 이사님들께서 협회 회원들을 위해서 또 회원들의 권익 신장 이런 걸 위해서 또 손님들의 그 유익을 위해서 또 이렇게 뛰어주시고 함께 이렇게 어, 이 좋은 일에 <laughs> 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함께 또 이렇게 얼굴 마주보고 이렇게 또 좋은 시간 가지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늘 또 특별히 이천이십칠 년 우리 회장님을 선출하는 또 특별한 날이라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어, C 클래스 강사로 모신 우리 임수민 변호사님 또 회원님들에게 실질적인 도움과 또 유익한 정보 주시리라고 기대합니다. 또 그리고 앞으로 있을 행사에 또 많은 관심과 또 참여 부탁드리고요. 특히 이제, 어, 큰 행사들이 시월에 개최될 친선 골프 대회, 그리고 십이월에 있을, 어, 사 차 총회 및, 어, 연말 파티 있으니까요. 또 많은, 어, 적극적인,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어, 오늘 선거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대한 회장 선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아마 그 이천십이 년도 김빈호 회장님 그때부터 우리가 이게 선거 제도를 바꿔가지고 차차기 회장을 어, 미리 뽑아서 차기 회장이 내년에 이제 레이첼 킴 차기 회장님하고 같이 어, 미리 이, 어, 그 집행하는 거랑 이런 거를 어, 공부하기 위해서 미리 트레이닝하기 위해서 미리 차차기를 뽑는데, 이번에 제가 그, 어, 회장 공고에 대한 이메일이 나갔을 거예요. 단독 후보입니다. 이번에 다섯 분이 초, 어, 그 추천을 해주셨고, 이제 좀 더 다른 분이 나오실 줄 알고 한 이, 한 열흘 넘는 시간을 드렸는데, 한 분, 어, 지금 현재 총무로 일해주시는 크리스틴 여분이 어, 단독 후보로 나왔고, 이 그 이제 협회가 점점 커지면서 위상이 커지면서 그 회장의 역할도 점점 커지다 보니까 그분들의 qualify, qualification, 그러니까 이분 우리 협회 회칙에 의하면 오 년 동안 회원을 하셨고 이 년 동안 임원을 하신 분만이 어, 회장 선거 자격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제 단독 후보다 보니 회원을 오 년을 하셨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천십삼 년도 회장을 할 때 그때 회원이셨던 거 다 verify 했고, 그래서 모든 필요한 그 자격 조건을 verify 해서 어, 회장으로 어, qualified 되신 분인 거를 어, 제가 이제 화, 확인을 해드리고, 그래서 오늘 단독 후보인 크리스틴 여씨를 오늘 어, 선거, 아, 저기 회장으로 인준, 그러니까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회장님이 되시는 거예요. 단독이라고 해서 다 되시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따가 어, 이따가 저기 종이 투표로 하실 건가요? 거수로 하실 건가요? 거수로 하실 건가요? 어, 누가 안 듣는지 한번 <laughs> 볼게요. 보실 거예요, 아마 크리스 여씨가. 그래서 우리 단독 후보이신 크리스틴 여씨 나오셔서 어, 내년 이제 차차기 어, 임기 때 어떻게 하실 건지 아, 이제 본인 소개하시면서 얘기를 하시겠습니다.
아, 저, 조금 전에도 인사를 드렸는데 이번에는 제가 이천이십칠 년도 한인부동산협회 회장 후보로 추천을 받은 크리스틴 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부족한 저를 이렇게 회장으로 추천해주신 <laughs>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회장이라는 자리가 가벼운 자리가 아니라는 걸 제가, 어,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회장 후보로 추천을 받았다는 소리를 듣고 지금 이 자리에 올 때까지 참 많은 생각을 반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잠깐 짧게, 어, 여러분께 저의 진심을 담아 제 생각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 어, 먼저, 어, 지난 삼 년간 부동산협회 임원으로 일을 하면서 좋은 리더십과 그리고 또 어벤져스 같은 임원님들과 같이 일을 하면서 진짜 많은 것을 배우고 좋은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소중하게 배운 것 중에 하나가 혼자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이 일을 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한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아직 협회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삼 년 동안 알게 된 것은 이 협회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그 전통을 이어오면서 많은 발전과 성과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는 이런 성장을 이루기까지 헌신하신 지난, 어, 임원님들과 회장님들의 그 수고가 헛되이 되지 않게 계속 continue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회원이 주인인 협회로 회원을 위한 단기적인 프로그램이나 행사뿐만이 아니라 장기적인 발전을 하는, 어, 그런 기반을 마련하고 또한 교육 프로그램, 회원 네트워크 확대, 그리고 외부 협력들 실질적인 성장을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계획들은, 어, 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좋은 임원님들이랑 그리고 또 든든한 서포트를 해주시는 이사님들, 그리고 응원해주시고 다 함께 참여해주시는 회원님들이 함께 하시면 우리 협회는 멈추지 않고 함께 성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천이십칠 년도 아, 차차기 회장으로 단독 후보인 크리스틴 여 회장이 되실 것을 찬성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뭐 투표권 있는 분들 하시면 됩니다. 네. 예, 증거 사진 남겨주세요. 증거 사진. 네. 자, 자, 거의 뭐 거의 만장일치라고 보고, 자, 우리, 어, 이천이십칠 년도 차차기 회장 크리스틴 여 회장이 되셨음을, 당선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안 봤습니다. <laughs> 손 안 들으셔도 저 모릅니다. 영상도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손 들어주신 여러분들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월 달에는 구월 십팔 일 날 이사님들과 함께하는 케이스 스터디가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공고가 안 나갔는데 이제 오늘 마치고 나면 바로 이제 invitation이 또 나갈 텐데 이사장님들께서, 이사님들께서 그동안 많은 이제 오랫동안 비즈니스를 하신 분들이라 저희와 나누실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너무 많아서 이번에는 이사님들이 그런 경험들을 나눠주시는 실제로 저희들과 케이스 스터디를 함께 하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것이니까 함께 그때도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또 시월 십사일 날 저희들 계획한 대로 골프 대회 있습니다. 골프, 어, 제가 이제 저희 단톡방에도 올리고 그것도 또 이제 단체 이메일이 나갈 건데 저희들 그때 리버클럽에서, 이번에는 리버클럽에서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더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스폰서님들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도 부탁드리고 또 많은 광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저희가 Toys for Tots, 어, Toy drive도 있고 또 함께 자녀분들이나 임원, 어, 멤버분들이 함께 참여하셔서 가서 warehouse에서 이제 toy도 같이 wrapping도 하고 또 unopen 그런 이제 새로운 그 toy들을 이제 drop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드라이브도 마련을 할 거거든요. 그것도 공고 나갈 계획이니 십일월 달부터 그건 한 달 동안 할 거예요. Toy drop은. 그러니까 그것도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희 그 협회의 하이라이트 십이월 달에 있는 연말 행사, 정말 아름다운 연말 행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역시 리버클럽에서 저희들이 행사를 가지게 될 텐데 그때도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부동산협회 화이팅! 감사합니다.